네, 다음 주부터 우리 멋진 삶 만들기 삼십 일 캠페인이 시작됩니다. 올해는 제가 한 주 앞서서 이 삼십 일 캠페인에 도전이 되는 말씀을 먼저 준비해서 오늘 주일의 말씀을 전하고 다음 돌아오는 주일부터 본격적으로 들어가기를 원해서 오늘의 말씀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이 멋진 삶 만들기라고 하는 것은요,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예, 제가 지난번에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내 인생이 한 달밖에 남지 않았다면 내 인생을 어떻게 가치 있고 의미 있게 살 것인가 라고 하는 질문 속에 내가 우리의 남은 인생을 더욱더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삶을 예, 살아가는 모습을 멋진 삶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캠페인을 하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삼십 일의 특별 새벽 기도회가 아니라 캠페인이라고 이름을 붙인 이유는 한 가지의 주제를 가지고 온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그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 누리고 깨닫는 시간을 갖기 위해서요. 저는 캠페인이라고 하는 명칭을 붙여서 매년마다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먼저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면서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아, 하나님께 이 귀한 시간을 좀 올려드려야지 하는 다짐이 있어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람들은 중요한 일을 마무리할 때에나 아니면 인생의 후반전을 맞이할 때나 또는 죽음 앞에서 이런 마음을 갖습니다. 그 마음은 뭐냐 하면 바로 후회입니다. 후회라고 하는 단어를 제가 생각하면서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까요, 옛날 노래가 좀 생각이 나더라고요. 잠깐 옛날 노래 한 소절만 듣고 가겠습니다.
잃어버린 것이 혹시 아닐까? 늦어버린 것이 혹시 아닐까? 흘려버린 세월 다시 찾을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좋을까. 음, 난 참 바보처럼 살았군요. 난 참 바보처럼 살았군요. 난 참 바보처럼 살았군요. 바보처럼, 바보처럼, 바보처럼. 음,
맞아요. 바보처럼 살았군요. 이 노래를 여러분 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김도향 씨가 천구백팔십 년도에 불렀던 이 참 노래인데요. 제가 얼굴을 보니까 부를 수는 없고 마음으로는 따라 부르시면서 발가락을 까닥까닥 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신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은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이야기입니다. 마치 조금 전에 들었던 바보처럼 살았군요 라는 그 노래 가사가 생각나는 인물들이죠. 다시 말하면 후회하는 인물들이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후회하는 인물이라고 하는 것은 부자 나사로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부자는요, 부자는 이 땅에 사는 동안 호화로운 생활을 했습니다. 말씀해 보니까 자색 옷을 입고 또 고운 베옷도 입었다고 이야기하고요. 당시에 최고의 명품 옷만을 입었다. 그리고 음식도 아주 정말 진수성찬으로 늘 먹었다는 말씀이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반대로 거지 나사로를 생각해 보면 거지 나사로는요, 이 땅에 사는 동안 그 누구의 관심도 받지 못했던 인물이었습니다. 더구나 이 나사로가 이 땅에 살아갔던 모습을 누가복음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거지의 삶이었다. 몸은 헌데투성이었다. 그리고 대문 앞에 버려진 인생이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몹시 굶주림을 겪었던 사람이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와 같은 부자와 그리고 거지 나사로의 삶이 있는데요. 이 두 사람의 삶이 갑자기 역전되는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그 역전되는 순간은 바로 죽음의 시간이었습니다. 거지 나사로는요, 죽은 후에 천국에 갔습니다. 그리고 이 거지의 이름 나사로라고 하는 이름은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고 천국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부자는요, 죽은 다음에 그의 영혼은 음부로 내려갔습니다. 다시 말하면 지옥에 간 거죠. 그리고 성경책에는 이 부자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의 메시지는요, 부자는 지옥에 가고 가난한 사람은 천국에 간다, 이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말씀이 주시는 메시지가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모두 죽음이 찾아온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열심히 열심히 살아온 만큼 결국 우리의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마지막 공동묘지를 향해서 우리가 달려가는 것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지나온 시간만큼 우리는 관에 들어갈 시간이 가까웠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래서 결국 모든 사람은 죽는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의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메시지는 뭐냐면은요, 재물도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고난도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라고 하는 메시지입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오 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아멘. 자, 여기에 보니까 노란색 글자가 나와 있습니다. 받았다라고 하는 글자가 나오죠. 여러분, 부자는 이걸 받았습니다. 뭐냐 하면 재물을. 그리고 나사로는 이것을 받았어요. 고난을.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 속에 우리가 무엇을 받든지 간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와 같은 상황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 조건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야 될 의무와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부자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재물의 축복을 주셨으면 이것을요, 하나님의 뜻에 맞게 하나님께도 드리고 이웃에게도 나누고 베풀고 섬기는 삶을 살아야 될 의무와 책임이 있었단 말입니다. 그런데 부자는 자기만 챙긴 거죠. 내가 입기에 좋은 옷, 내가 먹을 뭐 좋은 음식 등등 말입니다. 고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고난을 당하는 입장에서는요, 생각하고 싶지는 않지만 고난을 통해서 내가 성장하고 있다, 성숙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을 해보아야 됩니다. 고난이 있음으로 해서 나의 믿음이 성장하는 것이고 나의 신앙이 성숙해지는 것이고 인생을 살아가는 나의 진정성이 여러분 더 깊어져 가는 것입니다. 저절로 여러분 성숙해지는 사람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때로 우리들에게 성장과 성숙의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고난이라고 하는 훈련 교재를 사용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의 세 번째 이 교훈이 있는데요. 세 번째 메시지가 뭐냐 하면 앞에서 말한 두 가지의 교훈, 그러니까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모두 죽는다라고 하는 첫 번째 메시지, 그리고 재물도 하나님이 주신, 주신 것이고 고난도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두 가지의 교훈을 깨닫지 못하면 결국 어떻게 된다?
어떻게 된다? 결국 후회하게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죽음 앞에서 후회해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리고 너무 늦게 깨달으면은요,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진작 그랬을 걸, 이렇게 살아볼 걸, 좀 더 사랑하며 살 걸. 여러분, 부자는 죽은 후에 지옥에 가서 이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나 아무 소용이 없었다는 것이 오늘의 말씀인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언젠가 죽음 앞에 서 있을 때 그때 가서 후회하면 여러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죽음과 또한 삶에 대한 깨달음이라고 하는 것은 빨리 깨달으면 빨리 깨달을수록 여러분 좋은 것입니다. 이 깨달음을 중요하게 여겨서 자녀 교육에 적용한 사람이 있는데요. 그 유명한 맹자의 어머니입니다. 이 맹자의 어머니가 자녀 교육을 위해서 처음 살았던 지역은 어디였냐 하면 이 공동묘지 근처에 집을 마련했다고 합니다. 이 어머니의 마음은 이런 마음이죠. 사람이 죽음을 모르면 무엇을 배워도 의미가 없다. 이와 같은 생각 속에 공동묘지 근처에 집을 마련해 가지고요, 사랑하는 아이에게 죽음에 대해서 가르친 것입니다. 일종의 죽음 교육이었던 거죠. 그리고 이 교육이 이제 되었다라고 생각이 되었을 때에 이사한 곳은 시장 근처였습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인간의 생존 현장, 현, 현상, 현장과 그리고 그 자리에서 벌어지는 치열한 어떤 삶에 대해서 알지 못하면 무엇을 배워도 다 추상적인 논리에 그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 맹자 어머니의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시장으로 이사를 간 거죠. 이것은 일종의 삶에 대한 교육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죽음의 의미와 삶의 의미를 깨우치게 한 다음에야 비로소 글방 근처로 이사를 해서 아이에게 글자를, 학문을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생각해보면 맹자의 어머니는요, 그 당시 참 대단한 교육 철학자였다, 교육 사상가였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 죽음과 삶에 대한 깨달음은 빠르면 빠를수록 우리에게는 좋은 것입니다.
저는 오늘 주시는 이 말씀을 붙잡고 멋진 삶의 첫 출발로서 후회 없는 삶에 대하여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후회 없는 삶, 그러니까 우리가 후회하지 않고 살아가는 게 참 좋은데 어떻게 하면, 어떻게 후회하지 않으면 우리는 후회하는 삶을 살 수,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 수 있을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후회, 후회에 대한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지금 무엇을 후회하고 계십니까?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 내가 무엇을 후회하지? 생각을 해보니까요, 떠오르는 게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아유, 내가 학창시절에 조금만 더 영어 공부를 열심히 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아, 이 생각이 딱 떠오르더라고요. 아유, 그래서 학창시절에 영어 공부를 열심히 못했던 게 좀 후회가 되었습니다. 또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부부싸움을 하긴 했는데 조금만 좀 참았으면 얼마나 가정이 더 웃음 넘치고 행복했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조금 더 참아야 되겠다, 이런 이 다짐을 해보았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그래서 오늘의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들의 인생 속에 혹시 후회되는 것이 있다면 무엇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생각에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하나의 자료를 말씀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 천 명의 죽음을 지켜본 호스피스 전문의가 있습니다. 일본의 오츠 슈이치 박사인데요. 이분이 호스피스 병동에 들어와서 생을 마감하는 사람들을 심층 면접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죽을 때 후회하는 스물다섯 가지의 내용을 이렇게 발견할 수 있었다라는 보고서를 냈습니다. 사람들은 마지막 순간 어떤 것을 후회하고 갔을까? 이 오츠 슈이치 박사에 따르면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한 후회는 이런 내용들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고맙다는 말을 많이 했더라면, 진짜 하고 싶은 일을 했더라면, 조금만 더 겸손했더라면, 친절을 베풀었다면, 나쁜 짓을 하지 않았다면, 꿈을 꾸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했더라면. 그리고 이런 내용들도 그 내용 중에 있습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았더라면, 기억에 남는 연애를 했더라면, 죽도록 일만 하지 않았더라면, 가고 싶은 곳으로 여행을 떠났더라면, 고향을 찾아가 보았더라면, 맛있는 음식을 많이 맛보았더라면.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이 후회하는 내용과 좀 연결되는 것이 있습니까?
어, 저는 이와 같은 내용과 더불어서 제 마음에 더 와닿았던 후회에 관련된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죽음과 관련된 내용이었는데요. 내 장례식을 생각해 봤더라면, 내가 살아온 증거를 남겨두었더라면, 삶과 죽음의 의미를 진지하게 생각했더라면, 이런 내용을 제가 봤는데 이 내용이 저에게는 더 마음에 와 닿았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에게 본격적인 질문을 드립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이 죽음 앞에서 후회를 한다고 하는데 우리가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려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것을 깨닫는 것은 여러분 의외로 간단합니다. 자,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렸던 이 리스트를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잠시만 한번 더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것을 보시면서 내가 후회하지 않고 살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 여러분 떠오르시는 게 있으신가요? 여러분, 가만히 보니까 지금 화면에 나왔던 여러 가지 후회의 내용들이 사실은요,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할 수 있는 일이다 하는 것을 저는 공통적인 내용으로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실상 거의 대부분이 있잖아요. 내가 마음먹기에 따라서는 지금, 지금이라도 이 예배가 끝난 다음에라도 즉시 할 수 있는 내용들이 여러분 나중에는 우리들에게 후회로 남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것들, 지금 당장이라도 할 수 있는 것들, 사실은 이런 게 우리가 후회하는 것들이다. 그러므로 여러분, 후회하지 않는 그런 삶을 저는 멋진 삶이라고 이야기해 보는데, 후회하지 않는 삶, 곧 멋진 삶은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부자처럼 나중에 죽어서 죽음 앞에서 여러분 후회하지 않으시려면 따라합시다. 지금 당장 해야 된다. 맞아요, 여러분. 지금 당장 하면 내일의 후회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멋진 삶이라고 하는 것은 곧 후회하지 않는 삶일 것입니다. 후회하지 않으려면, 않으려면 지금 당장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오늘의 예배를 포함해서 이번 유월 한 달이 여러분들에게 멋진 삶, 후회하지 않는 삶의 첫 출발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제가 만났던 어느 구십 세가 넘으신 성도님의 후회라고 하는 이 이야기를 좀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이 얘기를 들어보십시오. 나는 젊었을 때 정말 열심히 근무했습니다. 그 결과 나는 실력을 인정받았고 존경을 받았습니다. 그 덕에 육십 세 때 당당히 정년퇴직을 할 수 있었죠.
그런데 삼십 년 후인 구십 세 생일날 얼마나 후회의 눈물을 흘렸는지 모릅니다. 내 육십 년간의 생애는 자랑스럽고 떳떳했지만 퇴직 후 삼십 년이라고 하는 시간은 부끄럽고 후회 막심한 삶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퇴직할 때 이제 다 살았다, 남은 생은 그냥 덤으로 주어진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으로 그저 고통 없이만 살다가 죽기를 바랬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고 또 흐르고 결국 덧없고 희망도 없는 삶으로 무려 삼십 년이나 무의미하게 살았습니다. 삼십 년의 세월은 지금 내 나이가 구십 살이므로 퇴직 이후로부터 내 인생의 삼분의 일이나 되는 기나긴 시간이었습니다. 만일 내가 퇴직을 할 때 앞으로 삼십 년을 더 살 수 있다고 생각했다면 난 정말 그렇게 살지 않았을 것입니다. 퇴직할 그때 나 스스로가 늙었다고, 뭔가를 시작하기엔 너무 늙었다고 생각했던 것이 큰 잘못이었습니다. 나는 지금 구십 살이지만 건강하고 정신이 또렷합니다. 혹시 앞으로 십 년이나 이십 년을 더 살지 모릅니다. 이, 이제 내가 하고 싶었던 어학 공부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단 한 가지, 십 년 뒤에 맞이하게 될 나의 백 번째 생일 때 왜 구십 살 때 아무것도 시작하지 않았는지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어, 저는 이 성도님을 저의 첫 단독 목회지였던 청주에서 만났습니다. 그 당시에는 구십이 넘었던 이 분이신데요. 그때 그런 깨달음을 가지고 영어 공부를 시작해서 이렇게 영어 공부를 하고 있다고 책상에 위, 책상과 책상 위에 있는 책도 저에게 보여주시곤 했습니다. 너무 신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세상에 이런 일이 여기에도 출연했던 그런 집사님이셨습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멋진 삶을 만들기 위해 여러분들에게 네 가지의 도전을 제안해 드리고자 합니다. 자, 먼저 여러분 공, 공예배에 꼭 한번 참석해 보시기를 여러분들에게 제안을 드립니다. 먼저 네 번의 주일 예배가 있어요. 돌아오는 유월 일일 열정적인 삶 삼십 일 캠페인 선포식, 그리고 브이아이피 작정의 주일입니다. 삼십 일 캠페인 시작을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내가 전도해야 될 두 명 이상의 영혼을 작정하고 멋진 삶 만들기 첫 번째 말씀인 열정적인 삶에 대해서 나누고요. 그 주간에 그 더, 더 자세한 내용을 나누게 됩니다.
유월 팔일 주일에는 마음껏 사랑하는 삶, 구역예배 그리고 쓰담쓰담 플로깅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구역예배에 참석하셔서 멋진 삶의 은혜를 나누시면서 또 쓰담쓰담 플로깅을 통해서 이웃사랑도 실천하시고 멋진 삶 만들기 두 번째 말씀인 마음껏 사랑하는 삶에 대해서 여러분 은혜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유월 십오일 겸손히 배우는 삶 그리고 부흥성회가 있습니다. 멋진 삶 만들기 세 번째 말씀인 겸손한, 겸손히 배우는 삶에 대해서 여러분 많이 은혜를 받으시면서 그 주간의 부흥성회에서도 은혜 받으시면, 은혜 받으시면 참 좋겠습니다. 그리고 유월 이십이일 네 번째 주일에는요, 담대히 해보는 삶 그리고 버킷리스트 작성이 있습니다. 내가 죽기 전에 꼭 해보고 싶은 그 버킷리스트를 작성도 하시고 멋진 삶 만들기 네 번째 말씀인 담대히 해보는 삶에 대해서 같이 은혜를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삼십 일 캠페인을 마치는 이십구일 주일에는 내가 작정하고 기도하고 있는 그 영혼을 주님께로 초청하고 예배드리는 귀한 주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늘 드리는 주일 예배지만 여러분 좀 더 기대하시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일 예배를 드려보시면 어떨까요? 또한 네 번의 은혜로운 금요 성령 기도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길이라고 하는 이 시리즈의 말씀을 준비하고 있어요. 멋진 삶 만들 삶의 말씀과 노하우를 나누고 기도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사 주간 우리 이십사 일간의 새벽 기도회가 있습니다. 이 새벽 기도회 시간에 멋진 삶을, 삶을 어떻게 만들어 갈까? 주일의 말씀을 월화수목 금토로 풀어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또 새벽에는요, 여러분들이 말씀을 메모할 수도 있고 한 주간의 하루의 삶을 실천할 수 있는 내용들도 담은 우리 유인물을 만들어서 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렇게 주일 예배와 금요 성령 기도회와 새벽 기도회까지 묶어서 공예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으니 꼭 여러분 한번 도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제안은 뭐냐 하면 구역 예배에 여러분 꼭 참석해 보시기를 저는 제안을 드립니다. 우리 교회는 한 달에 한 번 드리기 때문에 한 번이라고 하는 이 일회적인 모임이긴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 이 구역 예배를 통해서 멋진 삶을 살 수 있도록 서로가 체크해주고 격려해주고 힘을 줄 수 있는 구역 예배에 여러분 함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요, 작심삼일의 대가예요. 마음 먹어도 이게 사흘 이상 가기가 쉽지 않은 열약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구역 식구들과도 함께 마음을 나눌 때 여러분 완주할 수 있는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자, 세 번째 제안입니다. 세 번째는 브이아이피를 작정하고 전도하는 것에 여러분 한번 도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한량없는 사랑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 이야기의 결론은 영혼 구원입니다.
이 영혼 구원의 일에 누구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들 온 성도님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하셔서 하나님께 칭찬받고 여러분들의 삶에도 보람이 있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 제안은 뭐냐 하면은요, 이 마지막 삼십 일 캠페인이 은혜 가운데 끝나고 나면 우리 다 은혜를 받을 거예요. 참석하고 열심히 여러분 이 사모한 만큼 은혜를 받으실 거예요. 우리가 은혜 받은 마음으로 그 이후부터는 우리 교회 새성전 건축을 위해서 더 힘차게 달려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삼십 일 캠페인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온 교회가 하나의 주제와 말씀을 붙잡고 함께 성장하고 성숙해지는 귀한 축제의 장입니다. 여러분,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 당장 결단하셔서, 그래, 하나님이 주시는 이 은혜의 기회, 축복의 기회에 내가 정말 동참함으로 은혜의 주인공, 축복의 주인공이 되기를 여러분 꼭 다짐하시고 우리 모두가 멋진 삶을 향해 달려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